선생님이야.
오, 막 석현이 막 물건 훔치고
자, 보자.
통과했어.
자, 724번 한번 해볼게요.
집 앞까지 따라갔어.
맞아. 집안에 잠입해서
<clears throat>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에서
석현이 집이 어딘데?
석현이 답지 뺏어.
자, 선분 AC 길이가 10이고요. 자, 각도가 65도고요. 자, 아까 증명 과정에서 했던 거랑 거의 비슷한 거야. 자, 했을 때 x가 여기가 x래. 여기가 x래. 자, 그렇게 됐을 때 얘를 나타내는 것을 모두 고르세요. 자, 이렇게 생각하는 거다. 잘 보세요. X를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써서 나타낼 건데 65도 기준으로 바라보면은 이것분의 이거는 코사인 구조죠. 그래서 자, 코사인을 곱하는데 자, 분모분의 분자인데 분자를 모를 때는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그냥 곱하라 그랬잖아. 그래서 아는 변에다가 코사인 값을 곱해주면 된단 말이야.
코사인 65도.
그럼 그냥 바로 완성이 되죠. 자, 그럼 이게 몇 번 보기 있냐? 2번에 이점 하나 찾았네요. 근데 하나가 더 있다는 얘기죠. 그게 무슨 얘기냐면 각도의 기준을 이쪽에서 바라보겠다는 거예요. 자, 그럼 35도 기준으로 자, x랑 10은 자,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것분의 이거가 되는 거지. 이번엔 그래서 코사인이 아니라 뭐가 돼?
사인.
사인이죠. 그래서 자, 똑같아. 분모분의 분자인데 분자를 모르니까 그냥 곱하는 거 맞아?
문자를 몰라. 똑같지가 사인 60
그래서 그때는 뭐가 되냐면 아는 변에다가 사인 65도가 아니라 35도, 25도구나.
25도예요.
미안. 25도.
그래.
이렇게도 할 수 있다는 이거야. 자, 그래서 얘는 보기가 3번에 있죠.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 종류로 나타낼 수가 있다.
2, 3번.
자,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친숙한 각이 아니기도 하지만 사인, 코사인, 탄젠트에 계속 익숙해져야 된다고. 자, 뭐 이거는 별거 없고 그 다음에 자, 상난이도를 그냥 할 거야. 728번.
730번 에펠탑 아니니?
자, 본래 자, 그림 한번 보자.
꼭 그렇진 않대. 근데 에펠탑 우리 저렇게 조그만 거
이거 좀 약간 복잡할 수 있어.
파스타 카페.
엄청 친탑이라 되지 않아?
자, 거기 있는 건 삼각뿔이래요.
아, 에펠탑.
자, 그래서 자, 그림이
아,
이렇게 돼 있죠.
서빈이가 자랑하는
자, 그렇게 돼서 자, 직각이 삼각뿔인데 여기가 다 직각이래.
내 머리에 저거 해주시고.
여기도 직각이고 세 개가 다 직각이래. 자, 그렇게 됐을 때 각도가 요만큼이 30도고 자, 여기가 45도고 자, 그 다음에 변 하나가 주어져 있는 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루트 3이래. 자, 구하는 거는 부피를 계산하세요. 자, 이거 뿔이니까 밑넓이 곱하기 높이 나누기 3 하면 되는 거 맞죠? 그럼 밑넓이랑 높이를 다 계산해야 돼. 자, 근데 밑넓이는 계산 가능하지? 자, <clears throat> 이해를 도모하기 위해서 그림을 하나씩 그려봅시다. 자, 일단 요거부터 보시면은요. 요게 뿔 입장에서 밑면이라고 생각하면은 요거를 좀 보기 좋게 그리면 이거 직각 이등변 삼각형인 거 알겠냐?
자, 여기가 90도고 45도가 이렇게 나와 있는 거잖아.
네.
위에서 바라본 거야, 위에서. 자, 그럼 변의 길이가 요만큼이 2루트 3이야. 자, 복잡한 문제는 그냥 하자고. 그럼 요만큼도 똑같이 얼마야? 2루트 3이야. 그러면 얘가 밑면에 해당하니까 얘의 밑넓이가 2분의 1 곱하기 2루트 3을 두 번 곱하면 되는 거 맞아요?
네.
자, 그러면 6이냐?
네.
밑넓이는 6이야. 얘가 밑넓이야. 자, 그 다음에 높이를 계산해야 되는데, 자, 높이가 일단 어디냐면 요만큼이란, 요게 높이란 말이야. 요거. 요게 높이인데, 자, 그럼 이거를 어디서 바라보냐에 따라 다른데, 각도가 이쪽에 30도가, 자, 요만큼이 30도란 말이야.
뭐라고?
그럼 이거를 갖고 있는 파란색 빗금친 삼각형을 밑에다가 그리면 얘는, 자,
30, 90, 60 반가운 각도입니다.
네, 그러네요. 자, 좀 길게 그려야 돼.
아, 그래?
<laughs> 예를 들어서 씁시다.
쓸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가 30도고요.
아, 4이구나.
자, 2루트 3이 여기가 2루트 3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높이가 어디가 높이가 되는 거야? 요만큼이 높이가 되는 거 맞아요?
네.
2
2.
자, 그럼 1대1 대 루트 2대1 대 루트 3 하면은 2가 되지, 그냥.
2 2 2.
2.
됐니? 자, 물론 사인, 코사인, 탄젠트로 만약에 나타낸다면 30도 기준으로 얘랑 얘는 탄젠트 구조인 거 맞니?
네.
탄젠트? 근데 분모분의 분자인데 분자를 모르니까, 자, 아는 변의 길이에다가 얼마를 곱해?
분자 몰라요. 2루트 3 곱하기 탄젠트 30도.
탄젠트 30도인데 탄젠트 30도가 루트 3분의 1이야. 그래서 계산하면 2가 나와. 알겠냐? 자, 그러면 전체 부피는 나왔죠.
답은 2,
그러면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가 6이고 높이가
4
2.
2야.
탄젠트 30도가 루트 3분의 1이에요.
그래서
2
2번.
4 아니야?
3분, 아니 4.
네, 2번, 2번.
2가 2
답이 2번이라고? 어, 답 2번이네요.
네.
그래서
탄젠트 30도가 뭐예요?
루트 3분의 1.
3분의 루트 3 아니에요?
그게 그거잖아. 근데 외우기 편할 때는
1이랑 한 거.
아, 루트 3분의 1.
루트 3분의 1로 외우라고 했잖아. 나중 가면 3분의 루트 3 하면 되거든. 자, 어쨌든 답이 2번 나왔죠? 자, 그 다음에 <laughs> 자, 응용 문제 하나씩 나오는데 이거 다 시험 기출에 다 나오는 문제들이거든.
아.
자, 뭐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다 나오는데 사실 안 어려워.
다 그림, 제가 그림이야.
복잡해 볼 뿐이지. 자, 잘 나오는 게 732번 같은 거야. 자, 거기 빌딩 두 개가 있는데 그냥 빌딩 직사각형이라고 생각하세요. 자, 이렇게 생긴 빌딩 하나랑 옆에 조금 더 높은 빌딩 하나가 이렇게 있는데, 자, 여기에서 바라본 게 각도가 이렇게 바라본 거랑 제일 밑에 땅바닥에 바라본 거랑, 자, 여기가 땅바닥이란 말이야.
반갑네요.
제가 바라본 거랑 이렇게 똑같은 높이를 바라봤을 때 각각의 각도가 30도고 45도래.
자, 얘는 더 어려운 거 아니니까 그냥 원칙대로 하자. 자, 거기 길이가 하나 주어져 있지 않니? 건물 사이에 떨어진 거리가 10m가 떨어져 있대요. 그때 옆에 오른쪽 건물의 높이를 계산하여라. 사실 이건 다 구할 수 있지. 자, 보면 알겠지만 90도고 여기가 45도면 여기도 45도가 되니까 여기 있는 직각 이등변이다. 맞냐? 그래서 왼쪽 건물의 높이는 볼 것도 없이 그냥 얼마야? 10m야. 근데 이거 구하는 거야. 그럼 본래 같은 방법으로 하면은 여기도 수직이니까 여기가 45도가 돼서 얘도 직각 이등변 되는 거 맞지? 그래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굳이 쓸 필요가 없어. 그래서 여기도 10이야.
와.
그럼 여기만 구하면 되지. 여기는 어떻게 계산하냐? 자, 복잡한 거 아니니까 원칙대로 하자 그랬어. 여기가 10이면 여기도 10입니다.
네.
자, 그러면 아는 변이 여기 있고요. 아는 각이 여기 있어요. 구하고자 하는 변 여기 있어요. 그럼 각 기준으로 봤을 땐 탄젠트 구조인 거 맞아요?
기다려. 맞죠?
자, 근데 분모분의 분자인데 분자를 몰라. 그러면 그냥 곱한다 그랬지.
탄젠트 30. 10 곱하기 3분의 1.
그래서 아는 변 곱하기 탄젠트를 곱하면 돼. 자, 루트 3분의 1, 3분의 루트 3이지 그러면. 그래서 3분의 10 루트 3이 되는 거지.
3분의 10 루트 3.
자, 그럼 오른쪽 건물의 전체 높이니까 얘랑 얘랑 더하면 되겠지.
3분의 아, 그냥 더함.
10으로 묶이네. 3분의 통분을 해야 되나?
2번 아니에요, 그냥?
3분의
30이요.
2번이냐?
2번.
2번 같은데.
30이니까 15로 묶으면 맞죠? 2번이죠?
맞죠, 2번.
굳이 묶어놨네?
석현아, 너 때문에 살 파였 쓰레기.
2번이죠.
이거.
석현이가 너를 좋아하는 사랑이야.
사랑해 진짜.
아, 생각
그리고 너도 좀 이따 만들어줄 거야.
자, 그 다음 한 페이지 넘겨서 736번 할게요.
딱 땡겨.
석현이 거 뺏어가면 안 되지.
자, 736번은 교과서 상해 문제로 많이 나와요. 이거 잘 봐. 이거 그린에도 우리는 그린을 안 하지만 그린에도 있고 자주 나오는 거야. 자, 물레방아가 있는데 시계 반대 방향이 뭔지 알죠?
오.
네.
자, 1분에 한 바퀴씩 돈다. 1분에 한 바퀴씩 돈대요.
그렇지. 아니야, 반대편이지.
이렇게 하면
시계침 움직이는 거 반대.
반대 방향.
이렇게?
그래.
자, 보세요. 물레방아라고 돼 있긴 하지만 니네 입장에서는 그냥 하나의 원이야. 원. 자, 그게 거기 표시되어 있는 게, 자, 거기 뭐라고 할까? 지지대라고 할까요? 그 막대기가 몇 개가 있냐면 4개가 그려져 있죠?
여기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려져 있어. 자, 그랬을 때 얘 물레방아의 반지름은 80이래. 그리고 자, 거기 밑에 봐봐. 여기가 물레방아가 땅바닥하고 떨어져 있는 게, 자, 거기가 20cm가 떨어져 있다고 돼 있어요. 자, 뭐 구하는 거야? 20초가 지났을 때 A 지점이 여기 있다? 20초 지났을 때 수면으로부터의 높이를 계산해요. 잘 봐. 자, 1분에 한 바퀴 돈다 그랬지. 이게 괜히 나눠져 있는 게 아니야. 그럼 20초 지났을 때 A가, 자, 반시계 방향이면은 이쪽이야, 이쪽이야?
이쪽이죠.
이렇게 가야 되는 거 맞죠?
네.
맞지? 그러면 20초가 지났을 때 A가 여기 꼭지점 중에 어디 있을까?
저기요.
60초에 이걸 다 돌아. 그럼 20초면 3분의 1 바퀴 돈 거 맞냐?
네.
네.
그럼 3분의 1이니까 전체가
저기요.
8칸이니까 안 되지 않아요?
어떻게 돼야 돼?
<laughs> 3분의 8.
정확하게 안 나오지, 안 나오지.
네.
네.
그럼 이걸 쓰면 안 되나 보네? 그럼 정확하게 어떻게 해야 되겠어? 자, 1분의 한 바퀴야.
3분의 8.
자, 말로 써봐.
8등분으로 쪼개요.
말로 써봐.
쪼개요.
1분의 한 바퀴야.
<laughs> 아니.
그럼 20초에는
3분의
3분의 1바퀴야. 야, 그럼 니네 이거 회전하는 거잖아. 한 바퀴라는 얘기는 정확하게 360도 돌았다는 거 아니냐?
예.
그래야 제자리로 오잖아. 그럼 3분의 1바퀴 돌았다는 얘기는 120도만큼 돌았다는 얘기지. 잘 들어. A가 여기 있어. 그럼 120도만큼 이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인 거잖아. 그럼 대략적으로, 물론 이거는 한 칸이 45도라서 이거는 안 맞아요.
한 3칸 같은데?
안 맞는데 대략적으로 봤을 때, 자, A 지점이 3분의 1바퀴 돌아서 이쯤 갔다고 쳤을 때 A 지점이 여기쯤 있는 거란 말이야.
대략 3칸. 3칸? 아니 2칸 반인가? 네.
그럼 그랬을 때 이렇게 이렇게 이룬 이 각도가 120도가 된단 말이야. 이해됐냐?
예.
이 막대기하고 크게 관계가 없어. 그래서 한 칸이 45도라서. 자, 여기쯤 있다고 했을 때 그때 A 지점하고 그 수면으로부터, 수면은 여기 있습니다.
한각에 45도라고요?
요거하고의 높이를 계산하려면, 자, 얘에서 얘까지 여기 구하는 거지.
360도 아니고 8.
자, 구조를 봐봐.
근데 120도에 120.
여기서부터
아.
저거는 20초에.
요렇게,
120.
자, 이 파란색의 길이 계산하는 거야. 파란색의 길이. 그럼 얘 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일단 구조를 보시면 잘 봐. 이거를 요렇게 연장선 그려볼까? 자, 그럼 첫 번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20cm지.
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40cm?
반지름이잖아. 반지름.
아, 80에서
19cm.
물레방아의 반지름이니까 80cm지.
네, 180이라고요?
뭐만 계산하면 돼? 반지름 80 아니야?
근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80이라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어떻게 계산해?
이렇게 아, 나 여기까지는
자, 노란색만 계산하면은 수면으로부터 A 지점하고의 거리가 되겠죠. 위치가 되겠죠. 자, 그럼 노란색만 계산하면 되는데 잘 봐. 여기가 120도야.
60이에요, 60.
그럼 여기가 60도잖아. 그리고 여기가 직각삼각형이니까, 자, 사인, 코사인, 탄젠트로 나타내는 거 할 수 있잖아.
90도죠.
자, 이 길이는 잘 들어.
몰라요.
모르는 게 노란색이야. 그리고 이건 알아, 몰라?
알죠?
알죠? 왜? 뭐 반지름 자꾸 지름이래.
지름이니까. 아, 반지름이니까.
<laughs> 80이야. 그러면 아는 변이 이거고 각이 여기 있다? 이것분의 이거니까 사인이지.
사인이죠?
자, 근데 분모분의 분자.
분자.
분자를 모르니까 그냥 곱해. 그럼 아는 변에다가 사인 60도를 곱하면 사인 60도는
기다려봐요.
2분의 루트 2.
3.
2분의 1.
이번 루트,
아, 왜 이렇게 헷갈리지?
그래서 40 루트 3이야.
여기가 루트 2야?
잘 외웠어. 자, 그럼 전체 길이는 20 더하기 80 더하기 40 루트 3 하면 되죠?
중간 45도가 2분의 루트 2 아니야?
그래서 답이 100
계속
30도인가?
더하기 40
60도가 중간에 있지 않아?
30도가 2분의 1인가?
루트 3이 답이에요. 센티미터 단위 써야겠지? 자, 5번이죠, 답이.
왜 100은, 아, 80 더하기 10.
됐어? 이게 3개 더하는 거지, 3개 구조가. 그림 잘 그려놔라.
답은 5번인가요?
그림 잘 그려놓으라.
5번이라 했잖아.
자, 다
맞아.
내가 맞은 것처럼 하는
하면 다음 거 하자.
맞아.
쉽시다.
뭐죠?
뭘 쉬어?
739예요, 739. 아니.
자, 다음 거는 대표 문제 할 거야.
대표.
이큐?
대표.
어?
네.
아. 왜? 이건
자, 보자. 737번이다. 자, 언덕을 어떤 사람이 올라가고 있어요.
왜 때리는 거야?
떠들 거야. 조용히 해.
아니요, 누가 계속 지우개를 던졌어요.
자, 여기가 10m고요. 자, 각도는 36도라고 지워져 있습니다. 친숙한 각은 아니네요.
아니죠.
자, 그럴 때는 문제에서 보면 알겠지만 36도를 써먹을 수 있게끔 표의 일부분을 줘요. 거기 36도가 0.6이다 라고 써있지?
예.
그러면 특수각이 아니어도 계산할 수 있다는 얘기야. 자, 어떻게 하는지 볼래? 자, 거기에 뭐라고 돼 있냐면 A에서 출발해서, 자, A에서 C까지 가는데, 자, 분속 40m래요. 자, 그렇게 됐을 때 C지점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을 구해요. 자, 시간을 계산을 하면 속도는 주어져 있으니까 이동거리만 계산하면 되잖아. 왜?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니까. 이동거리, 선분 AC의 길이를 계산하면 되겠지. 자, 그러면 전체가 어차피 직각삼각형이니까 변의 길이 사인, 코사인, 탄젠트 나타내는 거 해볼래? 자, 아는 변 여기 있다. 각 여기 있다. 구하고자 하는 건 이거다.
탄젠트죠.
자, 그럼 36도 기준으로는 사인이죠.
아, 사인이구나.
자, 근데 조심해야 되지.
분모를 몰라요.
이번에는 분모를 모르니까 역수를 곱하는 거야. 자, 그러면 아는 변 10m에다가 자, 뭐를 곱해? 사인 36도인데 역수를 곱하래.
6분의 10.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거기 0.6이라고 돼 있죠. 얘가 0.6이죠. 역수 취하니까 6분의 10이 되죠.
3분의 50.
3분의 50이야.
50.
자, 길이가 3분의 50m야. 자, 그러면 속력이 매분 40m니까 뭐 계산하는 거야?
걸리는 시간.
아, 시간을 계산하라고? 자, 그러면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니까, 자, 속력은 40이었고요. 거리는 3분의 50이었고요. 자, 계산하면 어떻게 돼? 12분의 5냐? 분이지. 자, 근데 초로 바꿔야 되니까 이거 어떻게 분을 초로 바꾸려면 60초로 곱하면 되죠.
60을 곱해줘요.
그럼 25초냐? 그래서 25초가 걸린다 라고 나옵니다.
와우.
맞니? 자, 그래서 답이 2번.
나한테 이거 왜 던진 거야?
지우개 날렸어, 지우개.
이거 왜 던진 거야?
꼴 보기 싫어. 라고 서빙하자.
나 이거 동아리.
오, 이제 약간 있어.
자, 그 다음 아까 얘기했던 대로 일반 삼각형은 공식이 따로 없으니까 보조선 그려서 피타고라스를 쓰던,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서 피타를 쓰던, 아니면 삼각비 변의 길이 나타나는 걸 쓰던 해가지고 유도해내서 구하는 거다라고 얘기했다잉. 자, 그래서 그거를 써먹을 수 있는 게 그냥 상난이도 합시다.
대표요. 상이요?
왜냐면 문제가 다 거기서 거기라서. 자, 보세요. 자, 이것도 시험 문제 잘 나오는데 땅이 이렇게 있는데, 자, A 지점하고 B 지점이 이렇게 있고,
이걸 꼭 나타내야 돼요.
자, 그렇게 됐을 때, 자, 배가 이렇게 있는데 배가 45도 각도를 이루게끔 이렇게 있대. 자, 나머지 각도는 아무것도 안 나타나 있고요. 자, 여기가 10루트 2고, 자, 여기가 15래요. 자, 내가 자꾸 이거 왜 하는지 알겠냐, 근데?
네.
네.
니네 졸지 말라고 하는 거야.
집중시키려고. 석현아, 팔 내려.
나 원래 이거 하는 거 싫어해.
그럼 왜 하세요?
이게 솔직히 이건 그냥 사람의 주관적인 감정인데 난 이거를 남발하는 강사는 되게 재수없는 강사라고 생각하거든, 사실.
선생님 재수없다는 건가요?
난 별로 안 좋아해. 이게 뭐야 이게 사실.
약간 관심 받고 싶어.
그냥 이렇게 하면 되지 뭘 이렇게 하고 앉아있냐고 이거를.
때문에
분필만 벌어지. 근데
약간 자기의 내공을 내시하는.
좀 그래 보여. 난 내 주관적인 의견이야.
내공을 내시하는 건가요?
그런 강사들을 비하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난 그렇게 보여서
내공을 약간 어필하는.
표현하는.
난 사실 이거 잘 안 해. 안 해. 가끔 심심하면 하긴 하지. 원래 잘 안 했잖아 이거. 알잖아 너.
맞아요.
근데 니네 좀 졸지 말라고 일부러 하는 거야.
원래 하셨으면
자, 그럼 봐봐.
아니에요.
괜찮아.
뭐 어떻게 된 거야? 자, AB 사이에 거리 구하는 거니까 여기 구하는 거다, 여기. 자, 그럼 이게 생긴 게 삼각형 모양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 보조선을 적당히 그려가지고 나타내야겠죠?
45에서 내립시다.
45에서 내리면 45도가 쪼개지잖아. 그럼 45도는 살려야지.
그러네요. A에서 내려요.
B에서 수선해봤어요.
A에서 해도 되고 B에서 해도 되고 상관없어. 아무거나 해.
A에서, 아, B에서 해요.
B에서 내리자.
그럼 B에서 해볼래?
B가 좀 더 깔끔해 보여.
그럼 B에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렸어. 그럼 여기 45도가 됐지.
아.
자, 상난이도니까 그냥 하자. 1대1, 1대1 대 루트 2 하자.
힌트는 결과
상난이도니까 하자.
10이요, 10.
자, 그러면 10이지. 그렇지. 그럼 여기도 10이고 여기도 10 되는 거 맞아요?
5예요, 5.
그럼 요만큼이 5가 되겠죠.
5요. 뭐야, 끝난 것 같은데?
자, 그럼 x는 피타 써야 되지? 왜? 이쪽에 각도가 아무것도 없잖아. 그럼 피타밖에 쓸 게 없지.
125니까 15, 아, 아니구나.
그러면 루트 3번. 2, 5의 제곱 더하기 100이니까
아, 홍석현.
아, 진짜.
5루트 5요.
5루트 5가 돼.
억지 보고 반말하니?
아, 오른쪽.
자, 그럼
3번이에요? 아, 3번이구나.
아유, 3번이에요.
5번.
아, 3번이야.
아, 3번.
뺐어.
<laughs>
앞 3번이에요?
5번.
하, 석현이한테 낫겠네.
5번인데. 네 애인이 3번이래.
개소리야.
<laughs>
기분 나쁘게.
잘 봐.
장난이야.
장난이래요.
뭐 진심이었어, 그럼?
둘이 커플이야?
진심이라고 하세요.
네.
네.
네, 왜 그러세요, 선생님, 저한테.
왕홍 커플?
<laughs> 야, 왕비용.
홍 왕?
<laughs>
오. <laughs>
자, 그 다음. 자, 마찬가지야, 이것도. 그냥 얘는
유형 몇 번까지 할 거예요?
내 맘대로 할 거야.
선생님, 갑자기 머리가 아파요.
석현이, 야, 석현이 미국
난.
천천히 해요.
이름으로 하면 뭐야? 충석현.
자, 얘도 그냥 상난이도 하자. 749번.
아니.
자, 똑같아. 보조선 그려가지고 직각삼각형 만드는 게 시작이야. 그럼 얘도 봐. 이번에는, 자, 얘도 잘 나와서 하는 거다. 거기 연못이
두 문제.
이걸 또 수직으로 나누나요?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연못 양끝 지점을 AB 지점이라고 했고, 자, C가
75를 쪼개요.
A부터 수선의 발을 내려요.
자, C가 여기 있는데 75도가, 60도구나.
정답이죠?
60도가 이렇게 돼 있고, 자, 여기가 75도군요.
네, A
자, 그렇게 됐을 때 아는 게 요만큼이 10m래요.
뭐야? 야, 정말 좋아한다. 5루트 6, 5루트 6.
자, 그랬을 때 두 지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여라. 자, 얘는 보조선 어떻게 그릴까? 피타 때 공부한 거에 따르면 친숙하지 않은 각을 쪼개게끔 그리는 경우가 많았어.
A에서 수선의 발을 내려요.
하지만 아니구나.
그래서 쪼개.
뭔가 다를 줄 알았는데.
수선을 내려. 자, 그럼 여기 60도니까 30도 되고 45도가 되고
45.
네, 이거 이등변이 아닌 것 같은데.
90도니까 여기가 45도가 돼서 믿기 힘들겠지만 얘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2대 1대 루트 3. 2대 1대
자, 그러면 1대 1대 루트 3 그냥 하자 얘는. 자, 그러면 2대 1대 루트 3 되는 거 맞니?
5루트 3이요.
그럼 변의 길이를 각각 표시하면은 여기가 5, 여기가 5루트 3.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구하는 거잖아. 1대 1대 루트 2니까 루트 2만 곱하면 되겠지?
5루 6.
그래서 답이 5루트 6이 돼요.
5루트 6.
오늘 많이 깨지네.
많이 깨지네.
근데 이거 식을 어떻게
서빈이가 이미 몇 번 깨뜨려놨어.
그림에다 표시만 해 그냥.
안 깼어?
식이 따로 없어.
떨어뜨렸잖아, 너.
5루트 6 미터입니다.
근데 안 깨졌어.
미터.
엄마, 그래서 깨진 거야.
네, 미터입니다.
야, 너 미터 안 썼지?
썼어, 임마.
센티미터 썼잖아.
썼었어.
센티미터야. 유영이가 계속 너 보고 흐뭇해한다니까?
센티미터 썼어. 아,
네.
자, 그 다음에 봐.
석현이랑 잘 사귀고 있나?
자, 내가 아까 7번 유형이 내가 외우지 말라고 한 공식이에요.
장발하고 씌우려고.
네.
어? 근데 자, 외우지 않아도 풀 수 있다는 걸 좀 보여주고 싶단 말이야. 자, 상난이도 하자.
오, 상 많이 한다.
좋은데.
아니, 여기 난이도 차이가 별로 없어.
야, 너는 A, C, C 상 막 장가간 거야?
자, 일단 45도고
난 아무 데도 안 가.
어디로 간 거야?
30도고, 자, 그 나무의 높이를 계산하여라. 자, 이거 계산하는 거다. 이거 나무의 높이를 표현한 이 화살표 자체가 보조선이 될 거네.
215.
자, 그렇게 됐을 때 BC의 길이가 80m래요.
어디죠?
나무의 길이를 구해요.
잘 보세요. 자, 관계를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얘를 요만큼을 A라고 하고 요만큼을 B라고 해서, 응? B라고 해서 한번 나타내보면, 자, 이렇게 이게 가능하다. 자, 어떻게 되냐면, 자, 그림이 45도 맞냐?
맞아요.
45도. 자, 그럼 여기가 직각 이등변이잖아. 직각 이등변이니까 요만큼이 그냥 통째로 뭐가 돼? 나무의 높이에 해당하는 게 그냥 A가 되는 거 맞니?
A
그럼 A만 찾으면 된다. 자, 근데 여기가 내가 B라고 나타내긴 했는데 뭐 B라고 그냥 할까?
사인,
자, B라고 하자 그냥.
80 마이너스 A로 해요, 그냥.
아, 탄젠트 30 그걸로 하면
B라고 하자. 자, 그냥 B라고 하자. 자, 그럼 어떻게 되냐면 니네가 공부한 거에 따르면 B라고 하면 헷갈리겠다. 그냥 80-A라고 합시다.
80 마이너스 A
80-A. 자, 이렇게 되면은 그냥 피타 때 공부한 거 쓰면은 30도니까 2대 1대 루트 3 해도 되죠, 사실은. 어? 맞지? 2대 1대 루트 3 하면은 피타 시선으로 봤을 때에는 A 대 80-A가 2대 1대 루트 3이란 말이야.
2에 2래.
맞니? 그러면 1대 루트 3의 비율이 성립해서 요거를 계산하면 A가 그냥 나와.
네.
그냥 나와.
80-A는 A 루트 3입니다.
자, 그러면 80-A가 A 루트 3이니까 자, A를 넘겨서 약분하면은 A가 루트 3 더하기 1분의 80이 나오죠. 유리화를 하면은 20 가로 열고 루트 3 마이너스 1 나오네. 응?
끝이에요?
네. A 구하는 거 아니니?
네.
생각보다 간단해. 이것도 미터입니다.
아니었어요?
루트 쓰라고 얘기했잖아요, 방금.
어?
아!
나한테 말 안 했어.
40이다. 40, 40.
아!
아!
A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니까 40이다. 40.
에?
루트 3에 제곱하면 3이죠. 미안.
왜 줘?
아, 하나만 지우자. 아, 지우자고.
자, 됐지?
노트까지 쓰지.
돈 줘.
야, 그럼 봐봐. 만약에 내가 공식을 외웠다. 그럼 공식 쓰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아까 설명할 때 이렇게 했다? 알고 있는 각 여기가 기준이 아니라 이쪽 각하고 이쪽 각이 기준이었어, 아까는.
탄젠트.
잘 봐!
소리 나지 않았냐, 저거? 아닌가?
똑바로 앉아.
뭔
잘 보라고. 자, 그럼 아까 공식은 이거였어. 뭐였냐면 h가 자, 탄젠트 x 더하기 탄젠트 y 분의 a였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되냐면 그 탄젠트 45도 다음에 탄젠트 60도 <clears throat> 분의 얼마야?
아니요.
A가 80이잖아. 자, 그럼 계산하면은 탄젠트 45도 얼마니?
몰라요.
1이죠.
네.
아, 저것도 모르겠냐?
탄젠트 60도는 루트 3이죠. 루트 3이죠.
뭐야, 똑같네.
네.
그것분의 80이니까 요식하고 요식이 똑같지?
이게 더 편한 것 같은데요?
아니, 당연히 외우면 편하지. 근데 외울 필요가 없다니까. 이 그림 아니면 못 써먹어. 이 그림 아니면 쓸 수 없는 공식이야.
그건 안 외워야지.
그래서 원칙적인 풀이는 이렇게 해야 돼. 그래서 이건 별로 안 중요하다니까. 알겠어? 둔각도 마찬가지야. 자, 봐봐. 둔각은 공식 따로 언급 안 하고 그냥 푸는 거 하자. 자, 거기 754번 말고 뒷페이지 넘어가자. 자, 건물 문제로 합시다. 757번 합시다.
뭐, 건물.
자, 건물의 높이 계산하세요. 자, 그게 곧 뭐야? 거기 삼각형 ABD라고 나와 있는 거에서 봤을 때 그 삼각형의 그냥 높이에 해당하는 거겠죠?
750 몇 번? 750.
757번이요.
예.
자, 건물 따로 안 그리고 그림만 그려봅시다.
반갑다, 반갑다.
자, 그럼 이게 무슨 그림하고 똑같은지 보세요. 아까 내가 둔각 삼각형 공식, 높이 계산하는 공식 설명했던 거하고 그림이 완전 똑같아.
그러네요.
자, 여기가 30도고, 자, 아까 내가 설명할 때는 여기랑 여기가 아는 각이라고 했는데 사실 관계가 없는 게, 자, 그렇지.
90도. 180 마이너스 45도면
여기가 45도니까 결과적으로는 여기는 135도란 말이야. 자, 차이가 없어. 그래서. 자, 그랬을 때 여기가 90도니까 길이가 그리고 자, 여기가 100이래요.
각은 다 구할 수 있는데.
100m래요. 자, 높이 계산하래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그냥 푸는 방법은 공식을 만약에 몰라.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지. 자, 여기가 직각 이등변인 거 맞아요?
네.
그럼 자, 그럼 우리가 공부할 때 문제풀이 할 때 좋은 게 구하는 건 빨간색 구하는 거잖아. 근데 그게 여기도 똑같지. 직각 이등변이니까. 맞니? 그럼 전체 큰 삼각형에서 한번 볼래? 전체 큰 삼각형은 여기가 30도고 여기가 전체가 60도다? 그럼 2대 1대 루트 3이 되네 또.
네.
맞냐? 그러면 2대 1대 루트 3이니까 식을 세웠을 때 얘 대 얘가 1대 루트 3이야.
루트 1대 루트 3.
그럼 얘는 100 더하기 h잖아. 그게 1대 루트 3이란 말이야.
더하기 h는 a 루트 3.
자, 그러면 이거 풀면 답이에요.
아까 그거랑 비슷한데?
자, 그럼 h니까 h가 루트 3 더하기 분자 숫자만 다른 것 같은데? 이거 아니니?
그럴걸요.
맞냐? 그 유리화 하면은 50 가로 열고 루트 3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네.
마이너스 1. 3번이죠.
알겠지? 공식 몰라도 된다고.
유리가 엄청 빠르다 선생님.
뭐 잘못한 것 같은데?
아, 유리를 잘못하지 않았어요.
아, 넘어가면 마이너스구나.
플러스요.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로 바뀌겠구나.
그렇죠.
자, 그럼 몇 번이야?
4번.
4번이죠? 그렇지? 자, 알겠지? 공식 안 외워도 된다. 알았지?
아니,
아니 이거 좀 쓰자. 이 지우개 빌려준다 맨날 다 잃어.
아니.
어휴,
자, 면적부터는 다음 시간에 하자.
워호.
시간이 한 20분 남았는데, 왜냐면 고칠 시간 주려고, 니네. 아까 숙제 덜 한 거 있잖아.
센이요?
야, 아까 숙제 다 못 고쳤잖아.
맞아요.
또 개별 질문도 받아주고 다 같이 풀어줘야 되면 같이 또 풀어줄게요. 유용이는 숙제 해주세요.
여기
숙제는 몇 번 유형이냐? 8번까지 하면 돼요. A 단계 포함해서.
레전드다.
알았지?
8번이요? 7번 아니에요?
방금 8번 유형까지 했잖아.
7번 유형은 아 8번이구나.
8번까지. 758번까지 하면 돼. 그렇죠? A 단계 포함이에요.
758이요?
오늘 그냥 숙제 시험 안 볼 거야. 자, 숙제 못한 거 고치세요.
아쉽네요.
얼른 나한테 질문하시고 개인적으로.
A 스텝도 해와요?
A까지 포함해서 다 해오세요.